한여름에도 차가운 바람이 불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습니다. 경상남도 밀양시에 있는 얼음골인데요. 무슨 영문인지 과거와 비교해 얼음이 잘 얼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 대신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왕산 중턱 해발 600m에 있는 경남 밀양의 얼음골입니다. 3, 4월부터 얼음이 맺히기 시작해 7월 말 8월 초에 가장 많은 얼음이 생기는 신비한 현상으로 천연기념물 제224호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밀양 얼음골은 정말 신기한
실제로 6월 현재 밀양시의 기온은 33도이지만 이곳 얼음골은 서늘합니다. 얼음골이 위치한 곳은 중생대 백악기 말 격렬한 화산활동의 중심 분화구가 있었던 지역으로 주변 지형에 비해 움푹 들어간 거대한 분지 구조를 띱니다.
경남이나 전라도 지방에 이제 화산 활동이 일어나면서 영남 알프스의 이 높은 산들이 형성이 됐거든요. 화산재들이 내려오면서 돌들을 형성했는데 그때 응회암이 이렇게 너덜경을 형성하게 되었고,
화산재가 천천히 흐르다 굳으면서 만들어진 암석, 데사이트 회류응회암은 조금씩 부서지면서 산기슭에 쌓여 돌무더기 지형인 너덜을 이룹니다. 이 암석에 쉽게 뜨거워지지 않는 성질은 냉기를 너덜 안쪽에 오래 저장할 수 있도록 해 얼음이 형성되는데 매우 유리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겨울철 밀도가 크고 무거운 찬 공기는 계속 가라앉으며 너덜 속을 채웁니다. 한파의 영향으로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 외부의 밀도가 더 커지기 때문에 찬 공기는 다시 너덜 안으로 가라앉으며 아래로 느리게 빠져나갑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너덜 외부와 내부의 온도, 밀도 차이는 벌어지고 찬 공기가 하부로 유출되면서 더운 공기가 상부의 빈 곳을 메우게 됩니다. 하지만 이는 여름철 결빙 원리를 뒷받침하는 여러 가설 중 하나로 아직 명확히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물론 너덜이 있는 어느 곳에서나 얼음골이 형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약 40도의 경사에서 미세한 구멍이 뚫린 20-30cm 크기의 돌들이 500m 이상 퍼져 있어야 합니다. 돌이 너무 작으면 너덜 위아래로 열전달이 어렵고 너무 완만하거나 급경사면 찬 공기가 쌓이기 어렵습니다. 지대 길이 또한 너무 짧다면 차갑거나 뜨거운 공기가 단숨에 채워져 공기의 저장이 힘듭니다. 삼복더위에도 볼 수 있다던 얼음은 최근 6월이면 보기가 어렵습니다.
얼음골이 신비하다고 하는 게 3월 초 되면 얼음이 기둥이 형성이 되고, 그다음에 6월 초까지는 계속 얼음이 꽃을 피우면서 굵어졌단 말이죠. 7월, 8월 하지까지 계속 얼음을 유지하면서 갈 수 있었는데
얼음골 얼음은 지난 겨울이 춥고 눈이 많이 내릴수록 여름에 더 오래 갑니다. 밀양의 1월 평균 기온은 기상관측을 시작한 1973년부터 10년간 영하 0.6도였으며 매년 눈도 쌓일 만큼 내렸습니다. 하지만 최근 10년 동안은 과거보다 1.7도 높은 영상 1.1도이며 눈은 2000년 이후로 거의 내리지 않았습니다.
6월 제가 4일 날 왔었는데 그때 이제 얼음이 없어진 이유가 비가 많이 와서 그렇다고 하거든요. 이제 외부 환경의 온도가 계속 이상 기온으로 올라가고 있고 얼음골도 어쩔 수 없이 피할 수 없는 현상인 것 같습니다.
점점 빠르게 변화하는 기후는 세계 곳곳에 이상 기후를 가져오고 여름 속 겨울을 사는 얼음골의 얼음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밀양 얼음골에서 기상천외한 과학관 TV 대신해입니다.
한편 한여름 얼음골의 얼음을 보지 못하는 아쉬움을 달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우럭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럭 기자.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오색찬란한 얼음 모형의 빛이 관람객을 반깁니다. 올해 개관 4주년을 맞이한 국립밀양기상과학관입니다. 다양한 기상현상을 만날 수 있는 1층 기상현상관에서는 너덜을 그대로 옮겨 놓은 듯한 얼음골을 볼 수 있습니다. 손을 대면 시원한 바람이 나와 잠시나마 더위를 식혀주기도 합니다. 국립밀양기상과학관에서 기상천외한 TV 우럭 기자였습니다.